진주시는 대한민국 경상남도 중서부에 있는 시이며 통영대전고속도로와 남해고속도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진주를 대표하는 주요 관광명소로 진주성은 역사와 문화가 집약된 성곽으로서 남강을 따라 산책하기에도 좋으며 촉석루에서 바라보는 진주성의 야경은 더욱 근사합니다. 물안개가 피어나는 새벽이면 더욱 멋진 풍광을 선물하는 진양호와 가을이면 남강과 진주성 일원에서 색색의 등불을 피우며 소원을 비는 남강유등축제가 있습니다. 오늘은 참되고 진실된 모습으로 발전하는 진주를 대표하는 연예인분들은 누가 있는지 알아본 영상입니다. 자, 그럼 한 분 한 분 알아볼까요? 배우 고아라는 1990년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났으며 2003년 KBS E 드라마 반올림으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배우 겸 전직 가수인 오연서는 1987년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났으며 2002년 스토리 오렌지 걸이라는 노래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배우인 선우옥녀는 1945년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났으며 1965년 TBC 1기 무용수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배우 송영창은 1958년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났으며 1980년 동양방송 성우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트로트 가수 오유진은 2009년 경상남도 진주시 이현동에서 태어났으며 2021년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라는 노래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트로트 가수 남인수는 1918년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났으며 1935년 눈물의 해협이라는 노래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MC 겸 코미디언이면서 씨름선수 출신인 강호동은 1970년 경상남도 진주시 이반성면 길성리에서 태어났으며 1993년 MBC 특채 4기 개그맨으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코미디언 겸 가수이면서 유튜버인 조수연은 1991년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났으며 2013년 KBS 28기 공채 개그우먼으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유도선수 출신인 하형주는 1962년 경상남도 진주에서 태어났으며 1984년 LA올림픽 금메달리스트입니다. MBC 야구 해설위원이면서 전 야구감독 및 코치 출신인 허구연은 1951년 경상남도 진주시 지수면 쓴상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